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1장 33절입니다. 창세기 21장 33절. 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에서 영생하시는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렸다. 아멘. 신앙이 자라는 모습. <laughs> 네, 제가 할게요. 네. 신앙이 자라는 모습에 대한 설교인데요. 우리 아브라함 하면 어떤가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데, 아브라함을 보면은 와, 진짜 대단한 믿음이다 라는 마음이 드나요? 아니면 야, 진짜 실수투성인데 하나님이 진짜 은혜를 베풀었다 라는 마음이 드나요? 네. <laughs> 네, 아침부터 네, 막 말 시키고 막 <laughs> 네, 그 둘 다인 것 같아요. 둘 다. 예, 진짜 대단한 믿음도 요만큼 있는데 나중에 그 앞에는 진짜 실수투성이고, 그러니까 사람이 신앙이 자랐어요. 이게 100년을 걸렸는지 아니면은 뭐 갈대 우르에서부터 나와가지고 막 30여 년이 걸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신앙이 점점 점점 자라서 결국에는 이삭을 자기 아들을 바치라고 하는데 그 성경에 보면은 주저없이 이렇게 순종한 것 같아요. 뭐 그 사이에 어떠한 <laughs> 신경의 변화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성경에 적힌 대로 하면 정말 놀랍게 정말 너무나 위대한 그런 믿음을 가진, 부활할 거라고 믿었던 정말 그러한 신앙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그렇게 여정이 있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은요, 21장은 어떤 구절이냐면 그렇게 이삭을 바쳐라 라고 해서 모리아산 가서 이삭을 드리는 그게 22장이에요. 그거 바로 앞에 장이거든요. 근데 이 바로 앞에 장에서는 20장에서는 뭐가 있었냐면 그때 이삭이 태어나요. 그러니까 이삭이 태어나고 이삭을 바치는, 그때 이삭이 15살인가 뭐 20살인가 그 정도로 학자들이 예상하더라고요. 뭐 12살 모르겠어요. 정확한 나이는 안 나왔으나 15살 그 정도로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적어도 15년 가까이 어간이 지난 건데 그 15년 정도를 딱 한 장에 요약을 합니다. 그리고 딱 두 에피소드만 나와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 이삭이 태어나기 전과 태어나고 나서 딱 두 개의 어떤 게 있었냐. 그러니까 이삭이 태어날 때 아브라함과 사라가 믿음이 확 자란 거는 당연히 맞죠. 바로 이 이삭이 태어나기 전에도 막 아브라함은 사래를 막 팔아넘기고 <laughs> 거짓말하고 막 뭐 그러고 다녔으니까. 그러면 이 그렇게 연약했던 믿음이 이제 이삭이 태어나고 믿음이 자랐을 텐데, 그 다음에 그 10여 년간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었을까를 보면, 아, 믿음을 성장하는 과정 중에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구나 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21장 전체를 보는데, 아, 신앙이 자랄 때는 사람에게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다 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면을 보는 겁니다. 두 개인데, 그리고 지금 이 성경 구절은 뭐냐면 22장의 1절이에요. 22장의 1절. 그러니까 이삭을 바치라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쫙 시작되기 되는 그 첫 구절입니다. 이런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니까 21장의 두 에피소드 중에 마지막 에피소드는 바로 이삭이 아마 15살 혹은 14살 뭐 그 정도 때 일이라는 거예요. 그 두 개 일을 좀 보려고 합니다. 두 개 일. 뭐냐면 첫 번째로 하나는 뭐냐면, 두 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떠나보내는 건데요. 누구를 떠나보내냐면 이스마엘을 떠나보내는 겁니다. 어떤 일이냐면 이삭이 엄마의 젖을 뗄 시기였습니다. 이삭이 젖을 뗄 때에, 그러니까 젖을 몇 살에 뗐을까요? 뭐 3, 4살에 뗐을까요? 그때 젖을 뗄 때에 큰 잔치를 벌였어요. 이제는 엄마 젖이 아니라 맘마를 먹으니까 되게 중요한 날이죠. 잔치를 벌였는데 그때 이스마엘, 그 전에 아브라함이 여종 하갈에게서 태어난 그 이스마엘 형아가 이 동생을 괴롭힌 거예요. 지금 되게 중요한 시기잖아요. 이 100살과 90살에 낳은 아들이 젖을 뗐어. 이 아이가 주인공이에요. 우리나라 돌잔치처럼. 근데 서자죠, 서자. 그죠? 종에게서 난 그 여인의 아들이 막 여기를 주인공을 괴롭히고 있어요. 딱 걸린 겁니다. 딱 걸린 거예요. 그래서 사라가, 그 아브라함 아내가 말하기를 당장 내쫓으세요. 저 여종 하갈하고 이스마엘 당장 내쫓으세요 한 거예요. 그거를 듣고 아브라함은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마엘도 내 아들이거든요. 자기 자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다르지 자기 자식인데 자기 자식을 내쫓으라고 하니까, 그리고 계속 이스마엘과 함께 컸죠. 그 아이가 그랬으니까 엄청 키웠으니까 엄청 큰 고통과 괴로움에 빠졌다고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아들도 자기 아들이므로 이 일로 마음이 몹시 괴로웠다. 그냥 이별도 마음이 아픈데 자기의 아들과 이별하는 거니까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래가지고 막 고민하고 밤잠을 못 자고 고통스러워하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하시냐면, 그 아들과 그 어머니인 여종의 일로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오, 뭔가 방법이 있나요? 하나님? 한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쫓아라. <laughs> 사라 말대로 해라 라고 합니다. 사라 말대로 해라. 왜냐하면 사라에서 태어난 아기가 진짜 너의 후손이지 않느냐. 그거 계속 말씀해 오신 거거든요. 하나님이 계속 말씀해 오신 거거든요. 근데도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를 막 다른 사람이 취하려고 해도 막 가만히 있고 내 동생이라고 와이프 아니라고 막 속이고 있고 막 그러다가 막 하갈이랑도 이렇게 애를 낳아가지고 사고를 치다가 결국 그 값을 치르는 거죠. 그 마음 아픈 것을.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거기 내가 잘 도와줄게, 돌봐줄게, 보호해줄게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지켜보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거라고 그렇게 또 걱정 말고 내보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읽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아브라함은 먹거리 얼마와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에게 주었다. 그는 먹거리와 마실 물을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서 그를 아이와 함께 내보냈다. 다음날 아침 일찍. 다음날 아침 일찍. 대단하죠? 하나님 제가 기도한 금식 기도하면 3일 해볼게요. 이러지 않았어요. 그러지 않았어요. 바로 다음날 아침에 일찍 아브라함의 순종과 결단을 보여줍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어요. 실제로도 되게 중요한 사건이죠. 자기의 아들을 내보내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도 중요한 사건이지만 더 중요하게는 다음날 아침 일찍에 순종했습니다. 그 순종이 대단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을 이제 하나님 앞에 바치는 그 순종도 엄청난 순종, 믿음의 순종인데 그것과 거의 비슷한 것을 지금 연습을 한 거예요. 사실은. 그 정도 나이가 되는 아이를 내보냈으니까. 제 기억에도 그 이삭을 데리러 갈 때, 그러니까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이렇게 제단에 바치려고 올라갈 때도 다음날 아침 일찍에 갔었어요. 뭐 사라랑 상의하지 않고 다음날 아침 일찍에 갔었어요. 그러니까 그것과 연결이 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그게 신앙생활이 성장한다라는 것의 중요한 팩터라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한 뭐 믿음의 시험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분명히 이삭을 바치는 거는 성경에 그 워딩에 써 있어요. 이거는 시험이라고. 그러니까 그러한 시험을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한번 하셨던 겁니다.
그걸 통과를 했죠. 그게 하나님한테 맡기고, 하나님이 나보다 더 똑똑하시고, 하나님을 내가 더 믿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고, 네, 그 연습을 했고, 그게 믿음의 성장이고, 그 성장의 구체적인 모양은 순종입니다. 네, 성장, 순종, 그죠? 시옷지읒 그렇게. 그 다음에 뭐냐면, 그 다음에 보여주는 에피소드는 뭐냐면, 먼저 요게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요. 이스마엘하고 하갈은 잘 살았어요. 그것도 좀 길게 나오는데, 그 이스마엘 하갈 이야기니까 좀 빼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부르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고, 이 아이가 결국 아름답게 잘 자라는데요. 활을 쏘는 자로 그렇게 자라는데, 결정적으로 한마디가 써 있습니다. 하갈이 이스마엘이 잘 성장해서 결혼할 때가 되니까 아내를 찾아주는데 이집트 여인을 찾아줘요. 그 좀 되게 의미심장하죠. 결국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랑 되게 엄청난 어려움을 겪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집트 여인과 그렇게 결혼하는 거가 참 미래에 대한 복선을, 힌트를 주는 그러한 참 의미심장한 모습입니다. 결국 거기는 그 길로 갔습니다. 이스마엘은 이스마엘의 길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일어난 중요한 일은 뭐냐면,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무렵에 아비멜렉과 그의 군사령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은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지 당신을 도우십니다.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군대 장관 비골이라는 사람이랑 같이 왔어요. 아비멜렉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아비멜렉이 누구냐면 바로 앞에 사라를 사라가 내 동생이에요 하면서 이렇게 넘겨줬던, 그래서 그 나라 왕이 그 사라를 취하려고 했다가 갑자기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너 그러면 안 된다. 여기는 남편이 있는 몸이다. 그리고 또 그 동네 그 왕궁에 있는 모든 여인들의 태를 닫아서 아무도 임신 못하게 했던 그 사건. 두 번째 아브라함이 거짓말했던 그 사건. 거기가 아비멜렉이에요. 거기가 아비멜렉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아브라함이 아비멜렉한테 찾아가서 거기에서 뭔가 좀 도움을 얻으려고 하고, 또 아브라함이 아비멜렉한테 막 거짓말까지 하면서 여기는 내 와이프가 아니라 내 동생이에요 라고 하면서 비굴하게 굴었던 그 대상이 아비멜렉인데, 지금은 참 10여 년이 지났을까요? 이제 여기가 찾아와요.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아비멜렉이 혼자 온 것도 아니고 군대 장관이라는 비골하고 같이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의 서열 1, 2가 와가지고 막 부탁하는 거예요. 무슨 부탁을 하냐면, 우리랑 잘 지내야 됩니다. 우리랑 화평의 조약을 맺읍시다. 그래가지고 브엘세바, 그 맹세의 우물, 브엘세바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게 요 배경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계약을 맺읍시다. 막 우리 잘 지냅시다 하면서 맹세의 우물까지 세우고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아니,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 왜 갑자기 이렇게 지위가 이렇게 확 바뀐 것 같지? 왜 이렇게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나? 그 중에 하나는 아브라함이 이삭이라는 후계자가, 정확한 후계자가 생긴 거죠. 그거는 되게 중요하죠. 그 가문의 그 족장에 있어서 정확한 2인자가 탁 서열이 생겼다라는 거는 중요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그것 때문인가? 뭐 아브라함이 그 사이에 뭐 재산이 많아졌나? 뭐 많아졌을 수도 있죠. 그런데요, 사실은 여기가 정확한 이유를 내줍니다. 내가 왜 찾아왔고, 왜 머리를 숙이고, 왜 당신하고 이렇게 맹세란 계약을 맺고 싶어 하는지. 그 뭐냐면 여기 써 있어요. 하나님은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지 당신을 도우십니다. 이게 이유예요. 이게. 이 아비멜렉이 이렇게 찬찬히 보니까 그 전에 사라를 자기가 취하려고 할 때도, 그때도 하나님이 나서가지고 꿈에 나타나서 너 그러면 안 된다, 뭐 그렇게 나타나시고 막 그 왕궁 안에 있는 사람들의 다 임신을 못하게 하시는 등, 그렇게 결국에는 이렇게 겁쟁이 쫄보였던 아브라함이지만 수많은 이렇게 선물을 받으면서 나가게 하시는 등, 또 이야기도 들었겠죠. 100세하고 90세인데 애를 낳았다는 등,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사는 게 보인 겁니다. 그게 저는 한 인생이 성장하는 것에 아주 중요한 팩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 생각이 아니고 말씀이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는 순종하는 것, 하나는 그 순종에 따라서 받는 복이 나만 복 받는 게 아니고 남들 보기에도 보이는 것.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증거하는 것. 저는 이걸 삶으로 보였다. 증거한다. 우리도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는 것. 예수님의 아름다우심이, 예수님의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 그 증거하는 삶을 살았어요. 뭐 여기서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증거했죠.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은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지 당신을 도우십니다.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보인다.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역사를 하신다. 네, 그런 것들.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예를 써왔는데 하나는 요거예요. 뭐냐면 너무 착하지만 남의 눈치 보지 않고 굳이 누군가한테 잘 보이려 하지 않고 하는 그런 사람의 특징이 뭔가? 겸손, 겸양을 떠는 게 아니라, 네, 실제로 겸손하고 친절한 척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친절한 자의 특징. 네, 다시 말할게요. 제가 써온 대로 너무 착하지만, 너무 착한데 막 남의 눈치 보고 막 비위 맞춰주고 막 그러는 게 아닌데 착해서 그런 거예요. 굳이 누군가한테 잘 보이려 하지 않고. 요즘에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겸손, 겸양을 떠는 게 아니라 겸손하고 친절한 자의 특징. 이게 뭐냐면, 네, 믿는 구석이 있는 겁니다. 믿는 구석이. 네, 자기 스스로 굳이 남한테 남덕 보고 살지 않아도 되는 믿는 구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착할 수 있죠. 착한 거는 여기 조금 자극적인 이야기인데요. 그러나 그냥 포인트만 받아주세요. 착한 것도 실력이 있어야 착하다고 생각해요. 실력이 없으면 계속 이렇게 붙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한테 착한 게 여기한테 착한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착하려면 나 스스로 이렇게 독립하고 그런 실력이 있어야 내가 착하고 착한 부분을 할 수 있을 때 착하고, 이 사람한테도 그러고 저 사람한테도 그러고, 이 사람에 너무 굴종하지 않아도 되고 여기에 굴종하지 않아도 되고, 그게 저는 실력이라 생각하는데 요 글에서는 믿는 구석이라고 좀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믿는 구석이 있어야, 자기의 뭔가가 있어야 실제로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런 면에서 아브라함은 믿는 구석이 있었어요. 남들 보기에 아, 저기는 믿는 구석이 있네가 있었어요. 그게 뭐였어요? 하나님. 하나님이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아브라함이 뭐를 해도, 실수를 해도 하나님이 커버해주고 막 나이 100살에 애를 낳게 하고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찾아와서 친절을 베풀어 달라고 요구할 정도로 그러한 삶. 그런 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함부로 할 수 없는, 그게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의 모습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참 너무나 감사한 칭찬이었는데요. 어떤 거냐면, 네, 우리 비전맘 협회하고 같이 출입을 가셨던 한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겨자씨 교회 오면 미니 천국을 경험하는 것 같아요. 그 말. 제가 그분의 그 입술에서 그런 고백이 나온 게 너무나 큰 칭찬이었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에 너무나 고맙고 성도님께 너무나 고맙고 정말 그 한 인생을 정말 아시는데 하나님이 그분의 인생을 아시는데 여러 가지 이렇게 이민 생활에서의 여러 가지 상황을 아시는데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그분을 위로하시는구나. 그 위로를 하는데 그 하나님을 보여주는데 우리 공동체를 사용하시는구나. 그래서 정말 너무나 감격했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러한 것들, 그렇게 누군가를 볼 때 하나님이 보이는 것, 그게 성장의 중요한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런 거 아니냐고, 나는 그런 은혜 안 받았는데요? 그렇게 말한다면 저는 글쎄요 라고 <laughs> 대답하고 싶은데요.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다 이렇게 성장하는 게 아닙니다. 그 포인트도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롯 생각해 보세요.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나가지고 막 손을 잡고 막 끌어냈어요. 그리고 막 기도를 들어줘가지고 원래 산에 가야 되는데 작은 성, 아이성까지, 소알성까지 가게 하고 막 그런 식으로 엄청난 구원을, 은혜를 롯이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롯이 아브라함처럼 막 남들이 와가지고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보인다 이런 삶을 살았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어요. 은혜를 받았다라는 거는 뭐 사람마다 모양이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이 누구한테는 은혜를 안 베풀어서 누구는 그런 삶을 못 살고 그런 거 아닙니다. 이스마엘하고 하갈도 보세요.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그 에피소드는 당장 이 21장에 나오는 에피소드인데 그렇게 하나님이 보호하셔가지고 정말 아름다운 건장한 청년으로 자랐는데 이집트 여인하고 결혼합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받았다고 다 이런 삶을 살지 않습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다 신앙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야곱의 12 아들들도 마찬가지죠. 누구는 자기 동생을 죽이는 자가 되려고 하지만 누구는 자기 동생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는 자가 되고, 그래서 결국 유다가 유대인이 유다에서 나오잖아요. 그런 면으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에 어떻게 반응하면서 나아가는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당연히, 뭐 당연히라고 할 수 없죠. 은혜니까 너무나 커다란, 너무나 황송한, 당연하지 않은 undeserved favor 그거죠. 근데 그 은혜를 받았을 때의 반응은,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선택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은혜를 정말 드러내면서 사는 자가 되는가, 혹은 그걸 조금 <laughs> 악용하다가 스스로 그 은혜를 걷어차버리는 삶을 살던가, 그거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21장의 마지막이 요 구절로 마무리를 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에서 영생하시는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렸다. 이 21장의 결론은 예배하는 삶입니다. 예배하는 삶. 그러니까 누구를 내쫓으라고 할 때 순종하는 삶, 그리고 삶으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은 곧 예배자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부르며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며 하나님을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며 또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가사 참 좋잖아요. 그렇게 삶으로 예배하며 하나님을 보이며 하나님을 누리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